딱 잘라서 말할게요. 어그로 끌려고 들고 온 주제입니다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참고로 이제 이번 주제는 친구, 동료 이런 쪽 아예 제외하고 백 퍼센트 연인관계만을 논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은 사유를 길게 말하지 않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좀 자세한 사유를 보고 싶으면은 저기 타 유형과의 관계 시리즈 정주행하고 오시면 되고요. 두 개씩 묶인 거는 그냥 비슷비슷해갖고 같이 묶어놓은 거니까 뭐 없으면은 그 같이 묶여있는 걸로 찾아보시면 돼요. 음, 그리고 이제 물론 제 주관 백 퍼센트입니다만 제일 안 맞는 유형들은 어느 정도 정확할 거예요. 그거 말고는 이제 좀 사바사가 좀 그래도 꽤 있을 거고, 그리고 이제 당연하게 모든 과도하게 불건강한 케이스는 다 병신 다 제외를 하고 정리를 한 겁니다. 십육 위 이에스에프피. 일단 영역이 너무 안 겹쳐요. 추구하는 가치관이나 뭐 진짜 실질적인 행동 반경이나 이런 게 너무 엇나가고 진해질 건덕지 같은 게 너무 없어요. 어. 시간을 보내는 방식, 뭐 노는 방식 이런 게 진짜 싹 다 어긋나 있어서 누구 한 명이 맞춰줘야지만 성립이 되는 건데, 어, 그래갖고 이제 존중이야 물론 할 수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안 맞아요. 십오 위 인프제. 예, 소통 이슈가 좀 심한 편입니다. 음, 싫다는 소리도 잘 안 하고 문제 있는 것도 말을 잘 못하고 배려가 좀 과하고 거기에 논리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에 상처를 좀 꽤 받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, 통제성이 좀 있습니다. INTP는 관계에서 통제성이 있는 게 굉장히 치명적이에요. 이거를 확실하게 알고 가셔야 됩니다. 대부분 안 맞는 관계는 너무 다르거나 아니면은 통제성이 있거나 어지간해서는 이 둘 중 하나입니다. 십사 위 이에스티제이 꼰대 통제. 십삼 위 이에스티피. 이에스에프피하고 이제 비슷한 사유인데 얘도 충분히 좋은 친구까지는 될 수 있는데 그 이상으로는 가까워지기가 좀 거리감이 들죠. 행동 방식이라던가 이런 게 살짝 좀 불편하다 해야 되나? 약간 재밌긴 한데 좀 뭔가 뭔가다 그런 느낌. 음, 이에스에프피하고는 다르게 감정적이진 않아갖고 순위는 좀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십이 위 엔티제. 이에스티제이 상위호환이에요. 안 맞는 이유는 좀 비슷한데 대화가 이에스티제이보다 잘 되고 그리고 좀 더 흥미로운 대화를 많이 할 수 있어요. 이에스티제이보다. 이제 십이 위까지는 좀 안 맞는다 싶은 수준의 관계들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무난무난하고 그 거기서 거기다 이런 느낌이 좀 더 강합니다. 십일 위 아이에스에프제이. 아이에스에프제이 망상 없고 토론 없고 계획적이고 그렇다고 그냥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냥 일 대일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노잼. 십이 아이에스에프피 크게 단점도 없고 크게 장점도 없고. 공동 구 위 이에스에프제이랑 이엔에프제이. 솔직히 얘네들은 누구나 두루두루 잘 지내는 관계인데 이제 이에스티피, 이에스에프피랑 비슷하게 좀 재밌다고 느끼는 이런 그 활동 반경이 좀 달라요. 뭐 취미가 맞거나 해야 일단 좋고, 이제 우리 쪽에서 의도치 않게 상처를 좀 줄 수 있다는 게 좀 단점이죠. 그리고 이제 부담스러운 게 제일 커요, 사실 딴 거보다. 어, 그냥 그 애정이 부담스러워. 어, 그리고 이제 연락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. 칠 위 INTP. 허세나 이제 좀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거 이런 거에 좀 살짝 거리감이 느껴지고, 한번 이제 좀 너무 억지로 진짜 이상한 고집 부리면은 정이 좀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죠. 음, 아이엔티피는 내가 짜잘한 것도 짜잘한 건데 큰 한 방이 좀 커갖고 한 번 이상한 거에 딱 꽂혀갖고 이상한 고집 한 번 딱 부렸다 이러면 좀 파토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같이 병신짓 할 사람으로는 굉장히 좋긴 한데 저런 것 때문에 연인으로서는 살짝 애매하지 않나. 자기애가 좀 강한 것도 좀 살짝 흠이라고 느껴지고요. 육 위 아이에스티제이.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다른 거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얘도 꼰대 기질이 좀 있어요. 그 꼰대 기질이 나오는 순간 파토나는데 이제 그거 빼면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다음부터는 좀 잘 맞는다라는 느낌이 있는 유형. 오 위는 아이엔에프피. 댓글의 표현을 빌리자면은 끔찍하거나 깜찍하거나. 일단은 뭐 당연히 불건강한 인프피는 진짜 불건강한 유형들 중에서도 좀 악명이 많이 자자하기 때문에 뭐 당연히 거르는 거고, 그 축약하자면은 이엔에프피 살짝 하위호환 느낌이랄까, 관계적인 장점에 있어서 얘는 일단은 사고회로가 그 씹덕식 사고회로를 갖고 있는 유형 중에 하나예요. 씹덕식 그 사고방식이 있어. 음. 뭐 이게 뭔 소린지 궁금하시다면은 아이엔티피는 모두 씹덕입니다. 요 편 보고 오시면은 예, 이해가 빠를 겁니다. 그래갖고 약간 망상이라거나 좀 같이 대화하는 게 좀 재밌어요. 대신에 이제 꼬아듣는 거나 상처받는 거나 지 혼자 말 안 하고 틀어박히거나 대화를 거부하거나 그 문제를 덮어놓고 회피하려거나 하는 이런 다양한 단점들이 있는데, 다행히도 그 가장 발작 버튼인 통제가 없어요. 아이엔에프제이는 통제성이 살짝 은근슬쩍 바꾸려고 하는 게 좀 살짝 괘씸하다 해야 되나? 단점이 좀 많이 확실하긴 하지만 그만큼 장점도 확실해서 high risk high return 느낌으로 오 위에 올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공동 사 위 INTP, 아이에스티피. 음, 궁합 자체는 크게 나쁠 게 없어요. 나쁠 게 없고 장점도 많아. 근데 얘네들은 만날 일이 거의 없다. 그리고 이 위 아이엔티제이. 이에스에프피하고는 정반대 이유로 얘네는 그냥 많이 비슷해. 어. 그리고 마지막 일 위 이엔에프피. 음, 아이엔에프피 상위호환입니다. 어, 관계적인 장점에 있어서 일단 아까 아이엔에프피에서 얘기한 장점들이 어느 정도 공통적으로 딸려오고, 그리고 이제 가장 그 아이엔티피하고 잘 맞는 부분은 얘네가 산만해요. 어. 이게 왜 장점이냐? 뭐 아무리 데미지가 들어가도 어 나비다 시전하고 데미지가 안 바뀝니다. 뭐 실수로 상처 주는 말을 했다. 아니면은 논리적이고 살짝 공격적인 말을 상처를 줬다. 뭘 해도 몰라, 그냥 애들이 데미지가 안 들어가. 몰라, 왜 들어, 왜 안 들어간지 모르겠어요. 근데 안 들어감. 어, 그 F 쪽은 가장 보통 단점이 그 설득이 안 되거나 아니면은 상처를 주거나, 이게 좀 관계에 있어 문제거든. 근데 그러니까 엔에프피는 이성적인 설득이 좀 되기도 되고 이제 서로 막 감정이 쌓이고 스트레스 받고 이게 좀 적어요. 자세한 저기 영상 보고 오세요. 만들어 놨으니까. 자, 암튼 그렇다.